안녕하세요. 산성규산 소독끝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토양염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얘기를 하면 재미없겠죠? 그래서 유익한 정보는 많이, 소독끝장 홍보는 살짝 하겠습니다. 토양염의 문제는 뭘까요? 뿌리 활착? 비료 활용성? 수분 공급? 아닙니다. 제 생각엔 바로 질병 발생입니다. 미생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산소를 좋아하는 호기성 미생물, 그리고 산소를 싫어하는 혐기성 미생물입니다. 우리의 토양엔 무조건 호기성 미생물이 많아야 합니다. 혐기성 미생물은 모든 질병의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단한 토양염은 나쁜 혐기성 미생물 덩어리입니다. 토양염이 있는 상태에서 아무리 유용 미생물을 넣고 토양살균제를 넣어본들 큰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질병 발생 원인을 없애야 합니다. 어떻게? 바로 토양염을 완전히 분해하는 것입니다. 물리적인 방법으로 토양염을 작게 잘라도 부족합니다. 소독끝장은 토양염을 산화시켜 완전히 분해합니다. 물론 소독끝장 사용 이후 호기성 미생물, 다시 말해 유용 미생물을 투입하면 더 좋습니다. 그럼 관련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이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킨 좋은데 이게 작년 흙이잖아요. 이게 사실은 염이 이렇게 있는데, 예, 근데 소독끝장 쓰시니까
그래가지고 그 나무 밑에를 봐 아까
예, 예. 소독끝장 쓰고 나서는 예, 염이 많이 풀어졌네요.
요것도 수세가 제가 두 번 나면 요것도 살아난 거예요. 수세가 확 사라졌잖아요.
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수세가 다 살아났어.
이건 지금 산성규산 하고 소독끝장하고 그냥 기본 비료 하셨고, 예, 예.
네. 네. 비료 특별한 거 안 했어요. 기본 비료.
아.
이게 왜 비료를 안 했냐? 하고 싶어도 이렇게 수세가 좋았는데, 쉽게 말하면 염류장이 많이 심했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때 풀리면서 그 영양분을 빨아먹으니까.
저희 소독끝장이 염 분해하는 데는 제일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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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비료 안 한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저 흡수대장 말씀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그거는 염이 아예 생성이 안 되도록 해주거든요.